어, 시작하면 시작하면 돼. 네.
네. 일단 MobileNet을 들어가기 전에 그 가짓이라고 해서 이제 저희가 컴퓨터로 돌리는 거 말고 그 조그만한 장비들, 예를 들어서 스마트폰이나 아니면은 어떤 자율주행 자동차 같은데 부품으로 들어가는 그런 곳에 이제 필요한 가치들이 뭔지를 살펴보면은 어 일단 정확도가 충분히 높아야 되고요. 그다음에 연산 연산량 자체가 좀 낮아서 이제 돌리는데 좀 최적한 환경을 만들어야 되고, 그다음에 에너지 사용도 적어야 되고, 모델 사이즈 자체도 작아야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이 그 논문의 introduction에 보면은 그 이제 빨간 줄친 부분에 이제 연산량 자체가 매우 높아서 이제 모바일이나 다른 어떤 embedded 뭐 어플리케이션에 어떤 그 능력치를 초과하는 어떤 그런 연산량을 갖고 있다고 얘기를 해요. 그다음에 단점이 이제 매우 이 네트워크 자체가 복잡하다. 그래서 돌리는 것 자체가 좀 힘들다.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서 이 이제 MobileNet은 핸드폰으로 저희가 그 신경망을 이제 돌릴 때 쓰는 그건데, 그래서 이제 세 가지 중요한 포인트가 depth-wise separable convolution이라는 거랑 linear bottleneck, 그다음에 inverted residual이라는 건데, 일단 depth-wise는 이게 일단 저희가 그때 씨엔엔 때 봤던 그 convolution인데 이제 이런 식으로 feature map을 만들죠. 저 이 곱하기 이 kernel을 통해서 feature map을 만들고 이게 이제 기본적인 convolution이고, <clears throat> 그래서 기본적인 구조 자체가 씨엔엔은 이제 이런 식으로 convolution을 feature map을 통해서 아 저 convolution을 통해서 feature map을 만들고 pooling을 한번 하고 다시 또 convolution을 돌리고 이런 식으로 하게 됩니다. 근데 이제 이거를 이제 채널 수가 많아졌다고 가정을 했을 때 이제 그 씨엔 기존 convolution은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계산을 해요. 근데 <clears throat> 이제 이게 depth-wise고 저게 기존 convolution인데 이제 기존의 convolution은 저런 예를 들어서 채널이 세 개짜리인 이제 인풋이 들어왔다고 하면은 똑같이 채널이 삼짜리인 이제 그 convol 아 저 feature kernel을 통해서 이제 저렇게 만들어주는 feature map을 추출을 하는데, 이제 depth-wise separable 이거는 채널을 아예 세 개를 나눠버리고 이제 각자 하나씩 이제 feature를 feature map을 이제 추출을 해요. 그 다음에 다시 세 개를 합치고 마지막에 또 이제 일 곱하기 일짜리에 이거를 통해서 결과를 추출해내는데, 왜 이런 식으로 하냐면은 <clears throat> 이제 기존 convolution이랑도 유사한 성능을 보이면서도 파라미터 수가 현저하게 줄어들고, 그다음에 삼 곱하기 삼 convolution을 기준으로 했을 때 여덟 배에서 아홉 배 정도 빠른 계산이 가능하다. 그래서 이제 모바일에서 돌리기 괜찮다. 이제 이런 게 되고요. 이제 그 다음에 이제 linear bottleneck이랑 residual인데, 이제 이게 ResNet에서 나오는 그, 그 residual 그 block인데, residual block은 이제 저렇게 지름길 같은 거 하나를 두- 둬서 이제 신- 신경망을 깊게 쌓을 때 더 gradient가 더 잘 될 수 있도록 해주는 저런 역할을 하고, 그 다음에 bottleneck이라는 거는 이제 기존의 bottleneck은 음 <clears throat> 예, 이게 이제 기존의 이제 residual residual block 그 bottleneck인데 차원이 채널 수가 높은 거를 줄였다가 다시 이제 높여주는 그런 이제 구조인데, 저것도 이제 ResNet에서 더 뭔가 그 연산 자체가 빠르고 그렇다고 해서 저걸 사용을 했는데, 이 MobileNet에서는 반대로 이제 차, 채널 수를 애초에 늘렸다가 다시 줄이는 형태로 이제 이 구조를 잡습니다. 그래서 이게 이제 기본적인 그 그건데 일 곱하기 일로 들어왔다가 삼 곱하기 삼으로 이제 차, 채널을 넓혀주고 다시 또 일 곱하기 일로 빠져나가는 그런 형태를 보여주고요. 그래서 이거는 이제 성능인데 이제 파라미터 수예요, 이게. 그래서 파라미터 수 자체가 다른 MobileNet 그 전에 나왔던 MobileNet 브이원보다 그리고 ShuffleNet보다 훨씬 더 이제 작다라는 이제 결과를 갖고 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